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이십팔 장, 이십팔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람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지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이백팔십사 면 신명기 십오 장 일 절로 이십삼 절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여섯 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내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그가 여섯 해 동안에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들이지 못할지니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같이 할 것이요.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지켜야 할 몇 가지 규례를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면제의 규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면제의 규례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형제에게 꾸어준 다음에 칠 년째가, 칠 년째가 되는 해에는 빚을 독촉하지 말고 면제해 주라. 형제 사랑의 정신이 담겨 있는 그런 규정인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은 노예에 관련된 법인데, 히브리 남자나 여자가 노예가 되었을 경우에도 칠 년째가 되는 해에는 노예를 해방시켜 주라. 이 두 가지 법은 무려 삼천오백 년 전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법인데, 얼마나 참 인권 존중의 정신, 하나님의 법은 이만큼 참 수준이 높은 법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존중하라라고 하는 것이 율법의 정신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아무리 빚을 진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인권이 있고, 아무리 노예살이 종살이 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함부로 하지 마라. 일정 기간이 되면 빚을 면제해주고 또한 일정 기간이 되면 노예에서 해방을 하게끔 자유를 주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 축복에 대해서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째로 순종과 축복의 공식은 다시 한번 이 신명기의 법칙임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쭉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대로만 순종하여 지켜 행하면, 순종하면 반드시 축복을 주시겠다. 반드시 복을 주시겠다. 이것은 영적인 공식과 같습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수학 공부를 할 때 보면 수학 공식이 있지 않습니까? 어려운 문제도 공식에 대입하여 풀면 착착 답이 나오듯이 그 공식이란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빨간 볼펜으로 별표 세 개, 네 개 치지 않습니까? 중요하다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성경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하면, 말씀대로 순종하면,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순종하면 복을 받게 된다. 이것은 영적인 공식입니다. 영적인 축복의 공식. 순종하면 복을 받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복을 받지 못한다. 오늘 본문에서는 순종할 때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오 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한번 따라합시다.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예, 순종하는 자는 반드시 복을 받는데 가난한 자, 가난한 자가 한 사람도 없게 될 것이라. 사실 하나님을 잘 믿으면요, 영적인 복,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백성 되는 것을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건강의 복을 주시죠. 물질의 복을, 자녀의 복을 주시죠. 필요한 모든 것을 다 누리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순종만 하면. 불순종하니까 우리가 어렵지, 순종하며 살면, 이 성경 말씀대로만, 십계명의 말씀대로만 순종하며 살면 우리는 행복한 일생을 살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인물들 보세요. 아브라함도 큰 거부였습니다. 이삭도 부자였죠. 백 배의 복을 받고, 야곱도 이십 년 만에 고향에 올 때 그 모든 가족들과 또 그 모든 육축과 재산과 얼마나 큰 부자가 돼서 돌아옵니까? 이 성경에 보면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은 부의 축복도 다 주시는 것입니다. 또 어떤 복을 주십니까? 가난한 자가 없을 뿐만 아니라 육 절도 한번 보세요. 육 절 말씀도 같이 보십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게 복을 주시리니 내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예, 꾸어줄지언정 꾸임받지 않겠다. 예, 여러분 정말 빚은 안 져야 됩니다. 국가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빚지고는 참 불안해서 살기 어렵죠. 차라리 꾸어주십시오. 꾸임 받은 것은 항상 불안하고 염려가 되고 쫓기고, 채무자는 항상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순종하면 채무자가 되지 않고 채권자가 될 것이다. 얼마나 참 감사한 말씀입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면 꾸어줄지언정 꾸임받지 않게 된다. 저는 이 말씀 제가 어렸을 때 가정예배 드릴 때 어머니가 기도하면 한 번씩 그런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말게 하시옵고 꾸어줄지언정 꾸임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뭐 그런 기도를 했던 기억이 나요. 바로 아마 이 신명기 말씀에 입각해서 어머니가 기도한 것 아닌가 생각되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가능하다고 하면 꾸임 받기보다는 꾸어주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물질뿐만 아니에요. 우리의 모든 건강도 꾸어줄 수 있으면, 건강하면 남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잖아요. 또 영적으로도 충만 받으세요. 성령 충만 받으면 남에게 자꾸 베풀 수 있는 여력이 있는데, 간신히 나 혼자 신앙 지키기도 급급하고 언제 남에게 유익을 끼치고 권면해주고 신앙적으로 끌어줄 수 있는 리더십이 나올 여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내가 성령 충만 받으면, 구역장님 성령 충만 받으면 구역 식구들 끌어줍니다. 전화하고 기도해주고 끌어주고 밀어주고, 선생님들이, 교사분들이 성령 충만 받으면 학생들에게 다 끌어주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성경 충만 받으면 우리 교우들을 잘 끌어줄 수 있는 여력이 있는데, 자, 이왕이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도 항상 남의 도움 받으면서 할 겁니까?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여력 있는 그런 모습이 영적, 육적, 물질적 모든 면에서 꾸임받지 말고 꾸어줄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을 우리는 살아야 될 것입니다. 순종하면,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순종하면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순종하면 자녀가 복을 받고 손자 손녀가 복을 받고, 순종하면 모든 육축과 가축과 소와 양의 새끼까지 다 복을 주실 것이다. 이것이 성경의 공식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순종하여 이와 같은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두 번째로는 축복을 받았다고 하면 그 축복을 나누며 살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칠 절과 팔 절 말씀 연이어서 같이 봉독합시다. 칠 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아멘. 예, 한번 따라합시다. 움켜쥐지 말고
움켜쥐지 말고 손을 펴서
손을 펴서 넉넉히 구워주라.
넉넉히 구워주라.
아, 이게 우리 기독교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우리가 먼저 큰 복을 받아야죠. 순종하여 모든 성경에 기록된 모든 복을 다 우리가 받고, 그 받은 복을 받고 나 혼자 먹고 잘 먹고 잘 살고 나 혼자 위해 사는 것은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기독교인이라 하면 그 받은 바 복을 이제는 모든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어떻게 말씀했어요? 예, 그것은 손을 펴라. 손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움켜쥐지 말고 펴시기 바랍니다. 손을 펴고 어떻게 해요? 넉넉히 주라. 손을 펴고 넉넉히 주라. 얼마나 멋있는 말씀입니까? 기독교인은 바로 모름지기 축복받은 사람이라고 하면 나만 위해 살지 말고 손을 펴서 그 다음부터는 넉넉히 나누며 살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삶. 얼마나 참 복된 삶이겠습니까? 자, 십사 절도 한번 보세요. 십사 절 말씀 한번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십사 절 말씀 읽읍시다.
내 양
내 양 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우리에게 복을 주신 대로 우리가 그 복을 주는데 어떻게 주라고 합니까? 후히 주라. 후히 줄지니. 후히 주라. 넉넉히 주라. 후히 주라. 성경의 원리입니다. 성경의 원리는 인색하지 말고 후히 주고 넉넉히 베풀며 살아, 살아라. 돈이라는 것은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쓰는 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을 여러분이 어떻게 벌어야 됩니까? 잘 벌어야죠. 어떤 말이 있습니까? 돈을 벌 때는 머슴같이 벌어서 쓸 때는 정성같이 쓰라. 쓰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버는 거에 중요한 게 아닙니다. 부자는 많아요. 돈 많이 번 사람 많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부자는 어떤 사람이 마음의 부자, 넉넉하게 구워주고 넉넉하게 베풀어주고 손을 펼 수 있는 그 사람이 진정한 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돈이라는 것은 원래 돌고 돌아야 됩니다. 돈이 그냥 갇혀 있으면 돈이 아니에요. 돈은 자꾸 돌려야 되는데, 그래서 어떤 분은 돈을 분뇨와 같다. 그래 돈을 한 곳에 분뇨를 모아놓으면 냄새가 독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분뇨를 밭에 가서 뿌려보세요. 흩어서 싹 뿌리면 거름이 되고 농작물에 얼마나 유익합니까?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적절하게 쓰면, 잘 사용하면 그것은 많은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은 쓰는 것입니다. 잘 사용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돈을 자꾸 쓰면 여러분이 망하고 거지가 될 거 아니라는 거예요. 구제하면, 성경의 원리는 구제하는 자가 더 복을 받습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유명한 예수님의 말씀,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한번 따라합시다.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아멘, 아멘. 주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주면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다시 넘치도록 도로 안겨주리라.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느니라. 주는 것보다 받는 것, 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얼마나 참 귀한 말씀입니까? 토마스 왓슨이란 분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비록 돈 주머니가 더욱 가벼워진다 할지라도 하늘나라의 면류관이 더욱 무거워지는 그런 삶을 살겠노라. 돈주머니는 가벼워진다 할지라도 하늘나라의 면류관, 우리가 쓰는 면류관의 무게는 더욱 무거워지는 그러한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 쌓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는 도둑이 구멍 뚫고 도둑질하고 다 훔쳐갑니다. 그러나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면 도둑이 구멍 뚫지 못하고 도둑질하지 못하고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영원한 복이 될 것입니다. 일전에 세계 최고의 부자인 빌 게이츠는 자신의 총재산의 구십오 퍼센트를 다 전액 사회에 환원하기로 선언했던 것입니다. 총재산이 오십오조 원이라는데 그 중에 약 백이십억만, 백이십억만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주고 나머지는 다 사회로 다 환원하여 얼마나 큰 일을 하고 얼마나 참 대단한 존경을 받습니까? 투자의 귀재라고 하는 미국의 두 번째 갑부 워렌 버핏, 이분도 참 기부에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울 만큼 기부를 많이 합니다. 전 재산의 팔십오 퍼센트를 빌 게이츠 재단에 기부를 했다고 하는데 얼마나 참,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최고 갑부예요. 하나님은 주라, 그래야만 후이 되고 누르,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리라. 하나님의 법칙대로 따랐기 때문에. 미국의 빌 게이츠, 워렌 버핏이 있다고 하면 한국에는 유명한 경주 최부자, 제가 얼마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천육백오십 년에서 천구백오십 년, 삼백 년 동안 십이 대에 걸쳐서 부자로, 만석군으로 부자로 유명한 경주 최부자 이야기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 그 집안의 가훈 제가 한번 여섯 가지 소개를 할게요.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첫째, 절대로 진사 이상의 벼슬을 하지 말라. 지나친 권력은 패가 망신할 위험이 있다. 둘째, 재산은 일 년에 만석, 일만석 이상 모으지 말라. 욕심을 버리고 사회에 환원하라. 셋째, 나그네를 후하게 대접하라. 잘 대접할 뿐 아니라 노잣돈까지 안겨주었다고 합니다. 넷째, 흉년에는 남의 농가밭을 매입하지 말라. 남의 눈에 피눈물 흐르게 하면 복받을 수 없다. 다섯째, 며느리들이, 며느리들이 시집오면 삼 년 동안 무명옷을 입혀라. 경제적 어려운 경험을 통해서 돈의 소중함을 깨우고, 배우고 절약 정신을 생활화했다는 것입니다. 여섯째, 사방 백리 안에는 굶어 죽는 사람이 없도록 하라. 얼마나 참, 그래서 구제를 얼마나 많이 했으면 그렇게 나중에 민란이 나서 한번 고비가 있었는데 국민들이, 백성들이 그 최부잣집을 보호해서 탈 없이 지나갔다 하는 그런 일화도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모습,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법칙대로 순종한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축복을 받으셨습니까? 그렇다고 하면 받은 바 축복을 나만 위해 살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이제 손을 펴시기 바랍니다. 넉넉히 펴시기 바랍니다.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여러분들에게 또 다시 안겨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 보물 쌓아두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보물 쌓는 마음으로 축복을 받았다고 하면 축복을 나누며 삽시다. 한번 따라합시다. 축복을 나누며 삽시다.
축복을 나누며 삽시다.
넉넉히 나누며 삽시다.
넉넉히 나누며 삽시다.
후히 나누며 삽시다.
후히 나누어 주며 삽시다.
아멘, 아멘. 꼭 그러한 인생 살아서 우리 모두가 보람있고 행복한 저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쌓아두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축복을 말씀하시면서 이 축복을 나만 위하여 살지 말고 내 가족, 내 주변만 챙기지 말고 어려운 이웃을 돌보며 어려운 사람들을 잘 구제하며 봉사하며 섬길 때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가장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되기를 원하며 순종하여 약속된 모든 축복, 가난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고 했사오니 축복받는 흰돌교회가 되길 원하며 우리가 다 받은 바 복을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게 나누며 흩어주며 베풀며 살아갈 때 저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쌓아두고 이 땅에서도 풍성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